안녕하세요. 정암명리입니다. 사주첩경 추명가 223번 이어서 보겠습니다. 신축일생 신묘신은 소실 재취 덕자하고 을일신시 병일해시 다자 현달하게 된다. 신축일 신묘시가 소실덕자한다. 소실재취를 통해서 덕자한다. <clears throat> 글쎄요, 신축시 신묘시가 왜 소실덕자를 할까요? 시에 이렇게 도화재성, 그 중에서 시에 도화 편재가 있으면은 도화는 어리고 이쁜, 또 편재는 외방 여자가 되니까 이제 옛날 말로는 애인이고 첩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굳이 시에 이렇게 신축시 신묘시라고 해서 소실 재취를 한다고 장담하기는 어렵다. 통계 경험치에 의한 것 같으니까 참고만 하시고, 근거가 약하다. 어릴신시, 어릴 태어난 사주가 이제 신시를 <coughs> 보게 되거나 병일주가 해시를 이제 보게 되는 사주. 자, 을 입장에서 신금은 관에 해당되고 병도 역시 각각의 관에 해당되죠. 그래서 시에 관을 두고 있다. 시에 관이 있으니까 자식 궁에 자식이 있으니까 일간이 받쳐주면 문제가 안 되는데, 다자현달, 많은 자식이 아주 현달하다. 을기자신, 그래서 신이 천을귀인이죠. 또 네, 그래서 자식 관성이 시에 있고 그것이 천을귀인에 해당된다. 역시 병도 병신유해 해서 해가 병화에 역시 천을귀인이 되죠. 네, 그래서 이제 아마도 시의 관성이 천을귀인을 가지고 있어서 하는 이야기 같으니까 이 이야기도 참고 정도다. 224번 중중지살, 지살중중포관하면 이방처에 포태하고 역마성이 포관함도 혼혈안을 득합니다. 지살중중 포관한다. 지살은 해외 외국이 되고 관을 안는다는 것은 일지가 관성과 합의된다는 뜻이죠. 이럴 때는 해외는 외국, 그리고 관성은 자식이죠. 자식을 놓으려고 그러면 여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재성. 그래서 지살역마의 일지가 재관이 합하면은 외국 여자와 인연이 있다. 또는 내가 외국 여자의 포태 자식을 가져본다.
역마성이 보관함도, 역마는 역시 외국이고 관을 안았다. 그래서 재성, 관성, 일지가 합했다. 그러면은 여인이 자식과 내 몸으로 들어온다. 그렇지 않으면 여인과 내가 합을 하는데 자식이 생긴다. 어떤 자식? 외국 자식이다. 그래서 혼혈 자식을 득하는 이치다. 자, 여기 사주처럼 진월의 무토인데요. 자, 지살지살이 있죠. 그래서 무토 입장에서는 재성처가 일단 드러난 게 임자죠. 맞습니까? 수, 토극수, 재성이네요. 그리고 자식으로 보면은 여기서는 자식이 일단은 관이죠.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진중에 있는 을목관이 신진에서 이렇게 신중임수와 신진반합으로 합이 들어오더라. 그래서 무일주가 진월 을목관성과 재성이 일지삼합이 되어서 외국 여자와 인연이 있어서 혼혈 자식을 덕해본다. 이렇게. 자, 다음 사주는 미월의 임수입니다. 역시 임수 입장에서 인술이 이렇게 합의되어 있죠. 반합이 되어 있죠. 그래서 재성은 인중병화로 볼 수가 있고, 또 관성은 술중무토로 볼 수 있죠. 그래서 인술 합으로 일지와 관성과 재성이 합의되더라. 또는 이게 술에 있는 정화를 바로 또 재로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인중병화, 그리고 술관성이 합해서 내가 국제결혼하고 혼혈알을 득했다. 또는 이런 경우에 내가 이제 관성과 재성이 일지에 합했다. 그런데 그것이 인, 역마성에 놓여 있다. 이러면은요, 관성은 직장이죠. 근데 그것이 이렇게 돈 다루는 직장이니까 역마는 해외죠. 외국. 그래서 어떤 무역회사 종사한다. 해외 법인에서 일한다. 뭐 외환은행에서 본다. 뭐 여러 가지 외국 직장과 관련되는 요소가 있고, 또 역마가 재성에 해당되기 때문에 역마 재성은 외화잖아. 외화. 외화 벌이에 내가 종사한다도 되겠습니다.
225번 음관살이 작합하니 딸 자손이 연애하고 비견 혼합 노인 팔자 아들놈이 죄치하오. 음관살이 작합을 하는데 딸 자식이 연애를 많이 한다. 자, 예를 들어서 경금의 입장에서 자, 이렇게 정화가 있다고 봅시다. 그러면 이게 정관이 되죠. 당연히 이제 일간이 이렇게 경금이라고 할 때요. 그렇다면은 정해에 또 임자 이런 식의 사주가 있다고 봅시다. 그럼 내 딸 자식이죠. 음관성이니까, 그죠? 그래서 이 정관이 나하고의 관계에 있어서 음화잖아요. 음이니까 이제 양은 남자로 보고 음은 여자로 본다. 그래서 이 딸 자식의 입장에서 보니까 정임합, 오염지합을 가지고 있으면서 정임암합, 정임암합, 그래서 명합, 또 암합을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뭐 결혼하고도 애를 둘 수가 있고 또 혼인을 여러 번 할 수 있는 그런 암시가 있다. 즉 내 자식이 되는 정관이 다합지상으로 많은 남자를 보고 있는 모양새다. 그리고 비견혼합, 비견이 많다. 여기저기 또 합대가 있다. 그럴 경우에는 아들놈이 재취를 한다. 내 자식이 정관이죠. 자, 편관이든 정관이든 아들이라고 봅시다. 그러면은 관이 극하는 것이 비겁이죠. 비겁이 처 또는 여인이 되겠죠. 그래서 내 사주에 비겁이 많다는 것은 자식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내 아들놈의 여자가 많다는 뜻도 되죠. 그러니까 재취라고 할 수 있겠죠. 내 사주에서 내 자식은 갑목 관성이 되는데 이 갑목 입장에서는 목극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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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극토 이렇게 해서 뭐 오중기토까지 다봉비겁을 보고 있으니까 여러 땅에 뿌리를 내리고자 갑목이 시도하고 있으니까 역시 아들이 재치 삼치로 여자를 본다는 암시가 있습니다. 오늘은 225번까지 공부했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